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렇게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두게 되면요, 백도 여기 흑 한 점을 잡아요. 그럼 이곳이 끊어지면 안 되니까 우선 이런 곳을 지켜야 되는데, 백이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너무나도 쉽게 두 집을 내고 살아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한 칸 뛰는 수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지금처럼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또 정답처럼 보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곳에서 두게 되면요, 우선 백도 잘 둬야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두었다간 흑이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백도 버티는 수가 있겠죠. 당연히 여기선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만약에 흑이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오면 이곳은 지금처럼 두게 되면 너무나도 쉽게 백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뛰어 들어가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먹여치기를 하고 흑이 잡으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쳤을 때 연결을 하는 것은 지금처럼 이곳이 단수죠. 백이 어차피 두 집을 내고 살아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단수 쳤을 때 이곳까지 들어가는 수는 백이 때려내는 순간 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이게 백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가 또다시 주어진다면 이렇게 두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수가 여러분 이 모양의 정답이 되는데요. 물론 실력이 약하신 분들이라면 이 수 당연히 정답이지, 백이 이렇게 두어주면 너무 쉽게 흑이 잡는 거 아니냐. 하지만 바둑 실력이 오히려 강하신 분들은 이곳으로 먹여쳤을 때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자, 지금 이곳으로 먹여쳤다. 흑은 여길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여기가 단수라고 해서 여길 연결했다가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거 여기 연결할 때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나가면 되지 않냐. 물론 지금 이렇게 대단하게 되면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다시 백이 버텨오는 수가 있어요. 이곳으로 붙였을 때가 정말 어렵습니다.
자, 이수 흑이 정말 여기서 잘 둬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단수치기가 너무나도 쉽거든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백이 이곳에서만 두어준다면 흑도 여길 잡고, 자, 이곳 자충이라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역시 이곳이 자충이에요. 그러면 백이 잡히겠죠. 하지만 백이 여기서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지금처럼 얄밉게 이렇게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어요. 그러면 흑 입장에선 백을 다 잡아놓고 여기서 놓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정말 좋은 정답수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하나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만약에 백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았다. 그러면 흑이 이렇게 웅크리는 순간, 자, 이곳이 자충이죠. 그래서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쪽부터 단수 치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흑이 상당히 곤란해 보입니다. 이곳을 연단수라 연결할 수가 없죠. 하지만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으면 돼요. 백 입장에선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처럼 때려내게 되면 이곳이 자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장면에서의 정답 다시 한번 복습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이곳부터 두고요. 백이 실력이 세신 분들이면 이거 백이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거 먹여치기에서. 그런데 흑이 여길 잡고 지금처럼 두는 거 이렇게 빠져나가서 너무 쉽게 잡을 수가 있는데 백이 이렇게 버텼을 때가 상당히 까다롭죠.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부터 단수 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돼서 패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먹여치는 수가 좋고요. 백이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이곳 자충이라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여길 단수 치는 수는 흑이 마찬가지로 여길 잡고요. 백이 잡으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